안녕하세요. 케이엔젤 성형외과 이장호 원장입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는 눈 아래 불룩하게 튀어나와 보이는 지방과 그 밑에 깊게 패여 보이는 눈물 고랑으로 인해서 하안검 부위가 울퉁불퉁하게 어, 보이는 그 윤곽을 개선시키기 위한 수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안검 성형술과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이런 형태의 변화는 나이와 관계없이 젊었을 때도 선천적으로 나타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피부 절개를 하지 않고 결막 안쪽으로 접근을 해서 지방을 재배치를 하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왠지 모르게 피곤해 보이는 느낌의 눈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개 이제 눈 밑 고랑이 깊게 패여 있는 경우, 그 깊게 패여 있는 눈 밑 고랑과 함께 그 위에 있는 지방이 불룩하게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눈매가 생기가 없어 보이는 경우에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눈 밑 고랑 가장 꺼져 있는 부분을 일단 표시를 디자인을 합니다. 그리고 박리 범위를 디자인을 하고요. 수면 마취를 하고 국소 마취를 한 다음에 절개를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이제 절개는 결막 안쪽, 눈꺼풀 안쪽 결막을 통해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메스를 통해서 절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레이저 장비들을 이용해서 절개와 동시에 지혈을 같이 하면서 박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박리를 한 다음에 안와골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눈물 고랑 인대를 어느 정도 풀어주게 되고요. 지방을 재배치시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한 다음에 안와 격막을 열어서 지방을 꺼내서 그다음에 그 위치로 재배치를 하게 됩니다. 지방을 재배치함과 동시에 안와 격막을 강화하는 것도 동시에 진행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하더라도 재배치가 잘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지 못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눈 주변 중앙에는, 아래쪽 중앙에는 재배치가 잘 되지만, 아, 눈 안쪽에 이렇게 안쪽 구석 같은 경우에는 재배치가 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남습니다. 그런 부분에는 미세지방을 이용해서 꺼진 부분을 좀 메꿔주는 음, 그런 작업을 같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바깥 절개가 아니라 이제 결막 안쪽으로 어, 절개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좀 중요하고요. 좁은 시야에서도 충분히 공간을 박리를 해줘야 되고 눈물 고랑 인대를 충분히 적절한 면적까지 어, 박리를 해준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지방을 이제 재배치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와 동시에 이제 격막을 다시 새로운 위치로 같이 끌어내려서 고정을 해주면서 재발이 최대한 생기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 밑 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